자, 34번은 그거에 비해서는 좀 단순해. 왜냐하면 일단 하나 일단 조심할 거. 이것도 봐. 보이지? 자, 선생님 이 아주 기본적인 설명부터 우민이 해볼게. 우리가 이런 구문을 무슨 구문이라고 해? As as 원급 비교 구문이라고 하지.
네.
그러니까 비교 구문은 기본적으로 비교 대조야. 우리가 글을 쓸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편하게 쓰는 게 비교 대조야. 한국인과 일본인을 비교하면 한국인 특성 설명하는 게 쉽단 말이야.
네.
그러면 as as 원급 비교 구문인데 가장 기본적인 거 앞에 있는 as의 문법적 성격이 뭐야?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as는 우리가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라고 얘기해. 그리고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 so로 바꿀 수도 있고 지금처럼 same 같은 걸로 바꿀 수도 있어. 반면에 뒤에 있는 as가 우리가 알고 있는 뭐야? 비교의 대상을 나타내는 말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략해서 쓰지만 얘는 문법적으로는 기본적으로 누구야? 접속사. 그 뒤에 뭐가 올 수 있어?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올 수 있는 거야. She is as tall as I까지 했을 때는 I am tall이 생략된 거야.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중요한 건 뒤에 있는 as가 뭐를 나타낸다? 비교의 대상을 나타낸다는 관념을 챙겨갖고 들어가자고. 그럼 얘는 좀 쉽다고 하는 게 구문하고 논리구조하고가 일치하는 거야. 건강이 좋다는 것이 반드시 자, 뭐를? Not the same thing as the great physical strength. 자, 육체적인 힘이 강하다라는 것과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
네.
건강과 육체적인 힘을 비교 대조하고 있지.
네.
단순 비교 대조야. 그러면서 곧장 뭐로 들어가? 예시로 들어가는데 선생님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해. 뭐냐면 must, should, need 이런 것들이 대체로 누구랑 결합해? 주장 주제문과 결합하지.
네.
그러면 이건 미국 교재에도 다 나와 있는 얘기야.
네.
난 이런 반문을 한 거야, 미국 애들한테. 미국 교재한테. 아니, 그러면 조동사가 얘만 있어? May나 can도 있잖아.
네.
얘가 생각보다 예시일 때 많이 써. 왜? 왜? May나 can은 능력과 허가 뜻도 있지만 개연성, 가능성. 가능성이야. 그러니까 주장 다음에 예시야. 요거를 잘 이용하면 순서 배열 문제나 그런 게 쉬워져.
어.
기계적으로 써먹지는 마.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선생님 무조건 may나 can이 나오면 예시 그런 공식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야. 구별하는 거야. Distinguish 하는 거야.
대단히 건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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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라 할지라도 어쩌면 어쩌면 내가 매일 어쩌면으로 해보지. Be able to carry even a small trunk. 심지어 아주 작은 트렁크조차도 나를 수 없는 경우가 있어.
네.
건강하지만 뭐가 없는 거야?
힘.
Physical strength가 없는 거지.
네.
그 다음 여기 뭐가 나왔나 봐. 우민아, 왜 갑자기 여기 any를 집어넣었어? 부정문이지. 부정문의 any는 not any는 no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아주 짧은 거리일지라도 엄청난 의역을 해버리지.
네.
어? 아무리 짧은 거리일지라도 조그만 트렁크조차도 나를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네.
응? Although 비록 그녀의 건강은 완벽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뭐를 자, have a well developed 잘 발달돼 있는 뭐가 없는 거야.
Muscle.
그치? 이건 쉽지?
네.
질문. 여기 DUR이 들어가 있는 거 보여?
네.
During이 뭐뭐하는 동안이지.
네.
6개월 동안 단군 신화에서 누가 참어?
곰.
마늘이나 쑥을 먹고 곰이 참았지. Endurance가 인내야.
인내.
참다 견디다 버티다라는 뜻 되는 거지. 오케이? 3번이 되는 거지.
네.
음.